할렐루야. 아, 어제까지 디모데 전서를 우리가 아, 보았고요. 오늘부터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 사도가 로마 옥중에서 제이 차, 이제 첫 번째 에, 갇혔다가 풀려난 후 한 사 년 정도 이제 또 선교 활동을 하다가 이 차 이제 투옥되고 참수, 참수형을 당한, 아, 바로 직전에 쓴, 그래서 바울 서신의 제일 마지막 서신이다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첫 번째 이 바울 사도는 칭찬과 감사로 편지를 시작합니다. 본문 삼 절로 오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인, 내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랬어요. 바울 사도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개인적인 친분을 과시하며 칭찬과 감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디모데의 믿음은 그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전수되었기에 디모데 안에도 있음을 확신하며 특별히 디모데의 눈물을 기억하는 바울 사도는 로마 옥중에서 디모데의 얼굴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이 바울 사도가 이 편지에 자기 감정이나 여러 가지 이걸 잘 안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바, 바울 사도가 이 디모데에게는 상당히 애틋한 그런 감정으로 표현하는데, 그 죽기 직전에 믿음의 아들 디모데의 얼굴을 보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본문 삼 절로 사 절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뭐라고 합니까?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로마 옥중에서 기도하면서 디모데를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디모데를 생각할 때 떠올렸던 것이 그의 눈물이었습니다. 눈물. 왜 이 눈물을 기억했을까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마른 눈물, 눈으로는 천국에 못 간다는 유명한 설교를 하셨어요. 디모데는 늘 눈물에 기도가 있었던 일꾼이었어요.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의 눈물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제 기도하다가 눈물을 한번 쏟아보았는가? 혹시 내 눈에 기도의 눈물이 마르지 않았는가? 회개의 눈물이 마르지 아니하는가?
죽어가는 영혼을 보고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는가 점검하고 디모데처럼 다시 눈물의 기도가 살아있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보기 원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이 있었는데, 바로 디모데 안에 다시 불릴 듯한 성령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창궐할 때 백신을 두서 차례 맞았는데 심지어 세 번, 네 번 예방접종을 한 사람도 코로나에 걸려서 백신 무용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바이러스라면 한 번 백신으로 뭐 많아야 두 번 백신만 맞으면 거의 퇴치가 가능한데 코로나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두 번, 세 번 맞은 이 주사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의학적으로는 부스터 샷이라고 합니다. 부스터 샷. 영적 부스터 샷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적 부스터 샷이 필요해요. 디모데 전서를 쓸 때가 주 육십삼 년경입니다. 이 후서를 쓸 때가 육십칠 년경이에요. 그러니 디모데 전서와 후서 사이에는 약 사 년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 사도의 영적인 아들이었고 충실한 제자였지만 사 년 동안 바울 사도가 개척했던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영적, 육체적으로 힘이 소진되어서 총체적인 탈진을 경험하게 됩니다. 실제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디모데는 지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하는 편지를 썼지 않습니까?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권면했습니다. 이 사실을 미루어 볼 때 디모데는 많아야 삼십 대 젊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목회 스트레스로 위장병과 다른 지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병을 위하여 약간의 포도주를 쓰라고까지 주문하고 식어진 마음을 위해서는, 식어진 마음을 위해서는 다시 하나님의 은사로 불릴 듯 하라고 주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부스터샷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목사부터 우리 임직한 모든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이 부스터샷이 필요합니다. 내가 과거에 성령의 은사를 뜨겁게 받았습니다, 목사님. 사실 우리 교회 뜨거운 교회입니다. 제가 자부합니다. 우리 조유성 목사님, 원로 목사님, 또 우리 원로 장로님들, 은퇴 장로님들, 우리 교회가요, 여러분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오십 년의 역사에 기도로 여기까지 일구어온 교회입니다. 제가 와서 부임해서 보니까 이 지금은 이 뭐 지하실에 잘 아, 안 내려갑니다만은 지하실에 기도하는 권사님들 그 눈물을 제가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보통 교회가 아니에요. 뜨거운 교회입니다. 기도로. 여러분, 그러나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십 년 전에, 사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뜨거웠습니다. 여러분, 이거 자랑하지 마세요. 제가 요번에 종교개혁지를 오 개국을 방문했는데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스, 체코까지 여러분 예배당이 엄청나요. 백 년, 이백 년이 아니라 천 년 전에 지은 예배당이에요. 오백 년 전에 텅텅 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십 년 역사 자랑할 것이 아니라 지금, 지금 우리가 성령의 뜨거움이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진짜요, 오십 년 전에 우리 교회 개척할 때 뜨거운 간증과 역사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보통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어른들을 함부로 보지 마세요. 나이 들었다고 함부로 보지 마세요. 기도의 용사였고 뜨거운 하나님의 교회 일꾼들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이 어떤가 우리가 돌아보자는 것이에요. 오백 년 전, 천 년 전 기독교 역사가 화려했던 곳이 다 죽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기도 안 하면, 영적 부스터샷을 안 맞으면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개척할 당시에 성령의 은사로 뜨거웠던 교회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무렵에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라고 책망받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이게 땅 위의 교회 한계입니다. 이건 비단 디모데나 에베소 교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이 목사에게도 장로님들에게도 권사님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아주 평범한 현상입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권면한 본문 육 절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이 자리에도 과거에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은사를 불같이 체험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체험하기도 어렵지만 유지하기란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 기도 열심히 안 하고 은사를 사용 안 하고 한눈 팔면 우리의 뜨거웠던 마음이 금세 금세 식어지고 맙니다. 과거에 불같이 뜨거웠던 영국 교회들도 이제 다 식어버려서 관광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사람은 좋게 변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사람이 좋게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나쁘게 변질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도 과거에 받았던 그 뜨거운 불의 은사를 기도할 때 다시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불릴 듯하는 방법입니다. 본문에 불릴 듯하다는 말은 헬라어로 아나조프레오란 단어입니다. 아나조프레오란 단어는 불시에 부채질을 하다, 자극하다라는 뜻입니다. 거의 꺼지다시피 한 불도 바람을 세게 불면 다시 살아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속에서 성령의 불이 다 꺼져서 껌뻑껌뻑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기도의 부채질로 다시 불릴 듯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안수함으로 성령의 불을 다시 일으키기를 원했습니다. 교회 목사는 성도들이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부채질하며 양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냥 자기는 달달달 볶는데요. 멸치를 보는 게 아니라 성도들 달달달 볶는데요. 어떤 면에서는 목사가 이렇게 달달달 볶아야 성도들이 정신 차려 기도에 부채질하면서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자리에 계신 믿음의 가장들은, 믿음의 일꾼들은 가정에서 자녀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기도와 말씀으로, 다른 거 잔소리 안 해도 좋아요. 말씀과 기도를 잔소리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성령의 불이 자녀들의 마음에서 꺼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청교도 가정생활의 중심은 가정예배였어요. 가정예배. 이게 디모데 가정에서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이어진 신앙의 전통입니다. 우리 자녀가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뭐 미국에 있든지 뭐 호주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런 기도만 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이 만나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할 때 비로소 자녀들에게 부모의 기도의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교리적인 체계는 개혁주의 혹은 칼빈주의 전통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여러분들이 어디 중심이 있느냐 그러면 우리 교단은, 우리 교회는 개혁주의 혹은 칼빈주의라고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존중하는 교단입니다. 다른 교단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슨 신화나 무슨 옛날 이야기로 취급하는 교단도 있어요. 심지어는 심각합니다. 이 칼빈주의가 뭐냐, 또 개혁주의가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 존중하는 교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심은 청교도들이 했던 그런 신앙을 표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우리 교단의 전통이고, 이 전통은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친 백 년 전에 와서 가르친 선교사들의 이 중심적인 전통입니다. 청교도들은 술과 담배를 금하고 검소하고 절제된 삶을 추구했고, 노동을 신성시했고, 근면과 성실을 중요한 가치로 여겼으며, 개인의 구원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청교도들입니다. 끝으로 다시 성령의 은사가 불붙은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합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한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에게 영의 아버지 바울 사도는 성공해라, 축복해라 이렇게 주문하지 않고 고난받으라고 주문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성공하십시오, 축복받으라는 말보다는 고난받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제자의 삶이요, 청지기의 삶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바울 사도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고 그랬어요. 경건하게 사는 자의 필수품이 고난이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고난 중에도 짜증내거나 인상 쓰지 말고 오히려 예수 잘 믿는 표시인 줄 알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기도 제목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여러분의 신앙이 용광로처럼 뜨거운가 차가운가. 여러분이 알잖아요. 제일 잘 알잖아요. 내, 내 가슴이 용광로처럼 뜨거운가 차가운가 아니면 미적지근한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오늘 기도의 첫 번째 제목은 하나님 성령의 불을 나에게 내리어 주시옵소서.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아, 이제 다음 달에 임직받는 우리 피택자들을 안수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정현철 집사님, 이정국 집사님, 유봉복 집사님, 우리 박은영 집사님, 이영자 집사님, 최재영 집사님, 송우준 집사님, 강현 집사님, 정규철 집사님, 박장순 집사님, 조성훈 집사님. 제가 오늘 특별히 아, 여러분들도 우리 다음 달에 피택받는, 우리 장립받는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위해서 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특별히 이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아, 오늘은 이 피택자들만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요. 혹시라도 안수를 받으실 어, 마음이 있는 분들은 우리 교육자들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선착순 열 명만 내일 제가 안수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지난 주일날 스물두 명이 우리 교회에 방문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나와서 우리 교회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또 계속해서 브이아이피 중에도 안 나온 사람이 더 많습니다. 계속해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수능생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요. 아, 수능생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김건우, 양예슬, 이수빈, 황태순, 정기영, 민혜령 학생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네 번째는 다음 주일이 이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감사가 넘치길, 또 학습세례의 성찬식까지 있습니다. 아, 이 아, 예식을 통하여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마지막 개인, 개인 기도입니다. 우리 환자들 위해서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질병을 놓고 이번에는 간증이 있는 기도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내 병도 고쳐주시고 문제도 해결했다는 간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찬송.